이거는 뭐지? 너무 불편해. 이거?
네, 어린이들 놀이 환경이 지금 개선될 부분이 있나 점검을 하고 있었습니다. 체육관 건립을 하면서 운동장이 축소됐고 그러다 보니까 가장 없애기 쉬운 게 놀이기구 아니었나 싶습니다. 친구들과 서로 자기 주도적으로 이렇게 자율적으로 놀다 보면 비만도 예방하게 되고 자기 개발하게 되는 본인이 내가 친구들하고 리더로서 같이 놀아보기도 하고 또 다른 친구가 리더가 됐을 때 내가 협조해 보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회생활도 배우게 되고 많은 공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역구에 어린이 놀이터가 조성된 지가 한 25년 정도 됐어요. 그래서 시설도 노후되고 친구들과 야외에서 공공시설에서 재밌게 놀 수 있는 공간을 조성하는 것에 관심을 가지게 됐습니다. 지역의 놀이터를 가보니까 거의 비슷한 세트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수십 개가 다 비슷한 세트인 거예요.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해서 사례들 자료를 좀 모아봤더니 창의적인 놀이터가 다른 지역에 많이 있고, 그래서 우리가 그런 사례들을 좀 지역에 도입을 해서 우리 지역의 어린이들이 재밌게 놀고 잘 클 수 있는 공간을 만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추진을 하게 됐고요. 그 과정에서 또 부모님들도 오셔서 의견을 내주고 해서 실제로 좀 참여했을 때 재밌는 놀이터를 만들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.
일단 기존 놀이터랑 좀 다르게 아이들이 좀 창의적으로 놀 수 있는 놀이터가 생겨서 너무 좋을 것 같고요.
그래서 이런 변화된 놀이기구에서 밝게 뛰어놀 수 있는 모습을 생각하니까 너무 좋습니다.
전통적인 놀이시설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창의적인 공간으로 연출된 것이 너무 뿌듯하고요. 또 아이들뿐만 아니라 주민들까지 모두 같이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재탄생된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.
공간.
누가 그린 거예요?
네.
저요.
그 그림을 좀 설명 좀 해주세요.
너무 멋지다.
여기 어린이들이 놀 수 있게 이런 걸 했고, 여기는 어른들이 쉴 수 있는 곳으로 만들었어요.
짚라인하고. 네, 선택 과정에서도 어린이들 의견 듣고 적극적으로 의견을 내줘서 또 놀아보고 이렇게 하면서 그 의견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
네, 엄마가 어렸을 때 해주던 시래기국 맛하고 비슷합니다. 그래서 자주 찾아오고 있습니다. 저희 어렸을 때는 그 시래기국에 마가린을 많이 넣어서 먹었었어요. 근데 이제 지금은 입맛이 약간 바뀌어서 마가린을 안 넣어 먹기는 하는데, 집에서 엄마가 삶아주던 시래기가 좀 통통하고 이렇게 푹 끓여서 되게 부드럽고 맛있었거든요. 근데 여기 오니까 비슷한 맛이 나서 자주 오고 있습니다. 시래기국이 약간 얼큰하면서 옛날 맛이 나서 참 맛있습니다. 엄마가 옛날에 멸치 많이 넣고 끓여줬던 그 맛이에요. 누구나 즐겨 먹는 시래기를 먹고 우리 함께 힘내서 코로나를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어린이들을 우리가 함께 잘 키우기 위해서 저는 창의적인 놀이터 만들기에 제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은 우리 어린이들의 창의성으로 국가 경쟁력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우리 어린이들을 어른들과 함께 잘 키워냈으면 좋겠습니다. 코로나와 우리 어린이들을 위하여 모두 함께 화이팅 합시다.